네, 안녕하세요. 해피한복의 해피한복입니다. 지난 시간에 패턴 그리고 마름질해서 재단 여기까지 하는 거 했습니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겉하고 겉을 대서 바지통을 먼저 박아주겠습니다. 양쪽 다 박음질 해주시고요. 지금 박은 부분을 오버럭 하겠습니다. 네, 오버럭 해왔고요. 자, 이제는 이거하고 이렇게 이어져야 되죠. 이렇게 이어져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바지 한쪽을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뒤집은 걸 다른 쪽에 넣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맞추어서 이 부분을 박음질 하겠습니다. 네, 실물 크기 바지를 이렇게 맞췄죠. 넣어서 맞춰서 박음질 합니다. 네, 이제 오버록을 할 건데 어디 하냐면 지금 박은 부분, 이 부분, 그리고 허리 부분, 허리단 부분, 그리고 바지 밑단, 이렇게 오버록을 다 해오겠습니다. 네, 오버록 해왔고요. 이제 바지 밑단, 바지 밑단 접어서 다려주고요. 허리단도 맞추어서 다려줍니다. 다림질 안 하고 먼저 박고 나서 다림질 해도 되는데요. 다림질 해놓고 박음질하면 조금 편해요. 밑단 먼저 박아주겠습니다. 네, 허리 사이즈, 자기 허리 사이즈에 맞게 밴드를 준비해주고요. 그걸 이어줍니다. 박음질해서 이어주는데요.
이어준 다음에 이렇게 넣어서 그냥 박음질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박음질 할 때는 일반 노루발 요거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지퍼 노루발을 사용하면 더 좋아요. 얇게 되니까. 그래서 네, 노루발 교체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박음질 합니다. 허리 부분에 고무줄을 밴드를 먼저 이렇게 안 넣고 박은 다음에 고무 밴드를 넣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박으면 되는데 뒤로 갈수록 고무 밴드를 당기면서 원단을 펴준 상태에서 박음질을 해야 돼요. 네, 이거 잘못하면 바늘이 부러집니다. 제가 당기면서 성질이 급해서 막 당기면서 했더니 가정용 바늘 많이 부러먹었거든요. 바늘이 안쪽에 내려가 있을 때 당기시고 원단을 잘 피시고 그렇게 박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냥 완성된 거예요. 네, 좀 널널하죠? 어, 옆선이 없어요. 옆선 박음질이 없습니다. 네, 완성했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